이 힙업 전도사한테 배우는 예, 힙업 운동에 대해 좀 배우도록 할 건데요. 어떤 거를 해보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스쿼트 동작 할 때, 스쿼트 동작 하기 전에 꼭 알면 좋은 거, 이게 저의 어, 장점인 거예요. 뭐냐면 어, 근육을 사용하기 전에 근신경을 지배하라는 거. 우리가 스쿼트 이런 동작 할 때 보폭을 넓히세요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어, 보시면은 보폭을 넓히라고 하면은 다들 발가락 앞쪽부터 이런 식으로 보폭을 넓혀요. 이렇게 되면은 이미 내 앞쪽 근육들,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에 있는 신경들이 먼저 자극이 간 상태에서 운동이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스쿼트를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백 퍼센트 허벅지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강하게 와요. 다시 한 번 더. 자, 봐봐요. 앞발이 옆으로 벌어졌잖아요. 반대로 보폭을 넓히세요. 뒤꿈치를 먼저 바깥쪽으로 넓히고 움직이면 따라해 보세요. 엉덩이 뒤쪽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똑같이 동작을 취했을 때는 좀 전이랑 다르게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던 게 엉덩이에 자극이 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여성분들이 원하는 건 허벅지가 아니라 힙이잖아요. 그러면 엉덩이 자극을 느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본인이 직접 느껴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일단 똑같은 자세로 한번 해보세요.
음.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똑같은 자세로.
똑같은 자세가 어떤?
네. 아, 그냥 원래 하던 스쿼트 동작을 그냥 살짝 앉았다 일어났다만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그 상태에서 보폭을 조금 넓히시면 돼요.
네.
그거를 똑같이 제가 보여줬던 대로 발가락을 벌, 벌려서 보폭을 넓혀보세요.
어, 시청자분들한테 하나 이제 말씀을 <laughs> 드릴 것 같은, 제가 자세가 잘 안 나올 거예요. 어쨌든 간에 제가 사실 이런 말 하면 이제 그렇지만, 아, 스트레칭을 아직 안 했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골반에 이제 그 기울임이 잘 안 나올 건데 그건 좀 감안해 주세요. 저 갑자기 인터뷰에다 갑자기 지금 하는 거거든요. 할 사람이 없어서.
아, 이거는 자극만 살짝 느껴보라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네네네.
이건 백 퍼센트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느낄 거예요. 그리고 동작을 천천히 하지 말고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 그런 걸 느껴봐요.
네. 네. 네.
똑같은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 아, 예.
다 안 앉아도 돼요. 그냥 살짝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두 개만 해봐요. 일어나.
토론하지 않겠습니다.
네. 앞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오케이, 됐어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보폭을 넓히는데 뒤꿈치를 먼저 벌리면서.
네. 뒤꿈치를 먼저 벌리면서 이렇게?
네. 네.
네.
동작을 조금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어, 네, 알겠습니다.
신경은 예민해요.
네.
예민하기 때문에 동작을 빠르게 움직이면 안 돼요. 천천히.
아, 최대한 천천히 하면서 느끼면서, 아, 뭐 근 길이나 뭐 관절 수용기를 느끼면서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렇죠. 어, 그렇죠. 똑같이. 네. 네.
예.
그리고 똑같이 동작 해주시면 돼요. 방금 한 동작 그대로.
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했었는데.
오케이. 똑같은 자세여도 힘이 들어가는 지점들이 달라져요.
이게 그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형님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cueing을 안 한 거와 cueing을 하는 걸로 인해서 내가 그쪽을 더 생각하게 되고 움직임을 해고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초점이 좀 바뀌는 것 같긴 해요.
네. 음, 맞아요.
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어요. 근신경을 먼저 자극을 가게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스쿼트는 뭐냐면은 방금 제가 이제 설명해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하신다면은 옆선에서 봤었을 때 거의 대부분, 어, 스쿼트 동작을 하시면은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이렇게 하실 거예요. 거의 다 대부분 스쿼트 해보세요. 그러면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근데 저의, 어, 스쿼트 동작은 뭐냐면 상체의 무게 중심이 앞쪽으로 쏠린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은 신경들이 여기 엉덩이 바로 위에 기립근 주변에 있는 신경들이 자극이 가게 되고 거기에서 얘네들이 멈춰져 있어요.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운동이 진행이 되다 보면은 그 상태에서 스쿼트 동작을 해주면 무조건적으로 엉덩이 위에 쪽에 있는 자극들이 강하게 일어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물론 지방이 많으면 조금 덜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음,
하지만, 어, 최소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했었을 때 자극은 무조건 느끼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했었던 똑같은 자세, 누구나 다 똑같아요. 누구나 똑같이 하던 그 스쿼트 자세에서 상체의 무게 중심만 살짝 앞쪽으로 해놓은 상태에서 똑같이 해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느껴보지 못했던 힙에 대한 자극을 백 퍼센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음,
이거는 누구한테 알려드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음.
운동 역학적인 기능 그리고 신경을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관점들 되게 많이 생각을 한 상태에서 트레이닝을 하는, 어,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자세가 안 좋아도 상관이 없어요. 자세 안 좋다고 했잖아요. 그냥 똑같이 상체의 무게 중심만 살짝 앞으로 한 상태에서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러면 이게 약간, 어, 그 앞으로 가는 무게 중심 때문에 뒤에서 더 당겨야 되니까, 아,
그렇죠. 한번.
네.
이건, 이건 백 퍼센트 느껴봐야 돼. 느껴본 상태에서 그 얘기를 전달을 해줘야 돼.
네. 자, 그럼 처음부터 앞꿈치가 아니라 뒤꿈치를 먼저 갈 만큼 세팅을, 하- 스탠스를 세팅을 하고, 네.
그렇지.
그 다음에 스쿼트를 진행하는데 무게중심을 살짝 앞쪽으로 해서 앞쪽으로 해주고, 네.
그렇죠. 어, 됐어요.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이것도 준비 자세를 천천히.
아, 천천히.
그렇죠. 신경, 이거 똑같아요.
어, 내가 느낄 수 있도록.
어, 봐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펀치를 날리면 천천히 슬로우 비드처럼 이렇게 천천히 주먹을 쭉 뻗었을 때 힘이 들어가는 게 다 느껴져요. 근데 펀치 날려 하는데 팍 피봐봐.
아, 뭐, 그죠.
내 관절들만 자극을 받게 돼요.
그쵸. 느낄 시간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래서 얘네가 신경이 다 여기로 고립이 된 상태가 만들어, 아, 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아,
그래서 어, 지금 어차피 이 상태에 그냥 그대로만 있어도 어, 힘 들어, <laughs> 힘 들어가요.
음, 아, 네, 그쵸, 그쵸, 그쵸.
힘 들어가. 어, 이 상태에서 이제 진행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 앉을까요?
어. 네, 아, 해봐요. 천천히.
어,
천천히 딱, 어, 두 개만 해봐요.
오케이.
아, 네. 자세 좋은데 왜? 오케이, good. 좋아요.
이게 카메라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떨리네요.
해봐요. 네. 어, 자세 좋은데. Good. 엉덩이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
네.
어, 보여져요, 저는. 오케이.
아, 운동 안 하고 너무 티난다, 진짜.
아, 느끼려고 하지 마. 어, 일부러 내가 자, 어, 더 느끼려고 이런 걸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똑같은 자세예요. 자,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이번에 발가락부터
네. 이렇게 해요?
벌려서, 아니, 똑같은, 똑같은 자세 상관없어요.
아, 아니, 그, 보여드려야 되니까. 만약에 운동이 바뀌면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 그래요? 어, 아.
예.
동작 똑같은 그대로.
아, 그건 그대로요?
어, 똑같은 그대로. 그냥 발가락 움직이는 것만 달라지는 거야.
어, 그럼 여기서, 잠깐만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발가락부터 이렇게 움직이고 상체 무게중심 앞으로 해놓은 상태에서 해주면 돼요.
네. 어, 그럼 더 벌리라는 소린가요?
아니요, 똑같아. 그냥 똑같이.
똑같이?
그러니까 아까 전에, 아까 전에는 뒤꿈치를 먼저 움직여서 했잖아요.
네.
그죠?
네.
근데 이번에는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그냥 발가락을 먼저 벌리고 네, 네.
아, 원래 하던 대로 이제 다시 앞을 먼저 해서 맞추고, 아,
그렇지. 그 자극점이 다르다는 걸 본인이 직접 느끼시고 그대로 전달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근데 이렇게 숙이는 순간,
네, 좋아요. 좋은데 훨씬 더 허벅지, 대퇴에 힘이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많이 느껴지죠. 일어나요? 네, 하세요.
네.
아니, 아니, 동작 똑같이 해야지.
아, 그래요?
아니, 똑같이 두 번 하시라고.
아, 네.
두 번 하면서 아까 전에 힘이 들어갔던 자극의 느낌과 지금 들어가는 자극의 느낌, 그걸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네.
네. Good. 똑같이 엉덩이 자극을 느끼려고 해봐요. 네.
어, 잘 옵니다.
잘 와요? 엉덩이 자극 잘 와요?
네. 네.
음.
두 번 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아, 힘들어요.
자, 제가 전, 어, 얘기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똑같은 자세여도 내가 준비하는 이 자세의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거고, 뒤꿈치가 먼저 사용이 되면은 뒤쪽에 있는 신경들을 먼저 사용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힙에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스쿼트 동작이 되는 거고, 발가락을 먼저 움직인 상태에서 똑같은 상태로 힙이 전달이 되는 그런 자세로 운동을 하더라도 힙에는 물론 힘이 들어가긴 하겠지만 허벅지 앞쪽에 힘이 조금 더 뺏길 수가 있다는 거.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세, 어, 스쿼트 동작 하기 전에 뒤꿈치를 먼저 움직여줘서 자세를 잡으면 조금 더 강하게 힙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준비 자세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누구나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웨이트 트레이닝은 수직 저항 운동이에요. 그래서 무릎이 뭐, 어, 뚝 소리 나네.
<laughs> 우리 진짜 안 좋으시네.
자, 자, 무릎을, 무릎이 먼저 움직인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죽었다 깨어나도 엉덩이 자극 백 퍼센트 못 느껴요. 허벅지에 훨씬 더 자극을 더 많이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상체의 무게중심이 앞으로 간 상태에서 무릎을 내밀잖아요. 똑같은 자극도 느끼긴 하지만 힙에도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운동 역학적인 얘기지만 상체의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린 상태에서 우리 중심, 얘네, 허리, 허리 얘네가 상체가 기움으로써 자연적으로 힙은 뒤로 빠지게 돼 있어요. 뒤에 빠져 있을 때, 그렇죠.
맞추려고.
지렛대의 원리, 요런, 요런 게 있어요. 숙여지면 얘네 올라가잖아요. 올라간 상태에서 얘네가 저항을 가장 많이 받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준비된 상태에서 운동을 해주시면 엉덩이 근육은 무조건 백 퍼센트 못 느꼈던 분들도 백 퍼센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음, 음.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기초적인, 기본적인 원리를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원리를 대입해서 다른 것도 응용을 하면서 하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네.
어.
이것만 알면은 여러분들 그냥 운동하실 때 굳이 저한테 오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맛을 봤다면 제대로 배우고 싶다면 오시는 게 좋겠죠.
네, 그쵸. <laughs> 순간적으로 이제 말을 했다가, 어?
응?
이거 안 오면 어떡하지? 하면서. <laughs>
자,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어, 여러분들이 더 강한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런지 운동법을 제대로 안다면은 여러분들의 엉덩이 근육은 정말 많이 폭파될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뭐냐면, 자, 제가 알려드린 자세 있잖아요.
네.
그 준비 자세를 똑같이 하는 거예요. 뭐냐면 뒤꿈치 먼저 살짝 보폭, 그리고 시선, 어, 발 앞으로 해놓고 시선 정면, 상체 무게중심 살짝 앞으로. 이게 준비 자세 끝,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앞쪽에 신경이 많이 움직이지 않게 발가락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발바닥에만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상체의 무게중심이 쏠려 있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숙여주는 거예요. 손이 무릎까지 오는 동작이 되게. 이게 준비 자세. 여기서 런지 자세를 어떻게 할 거냐면 무게중심 축이 이동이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중심이 또 흐트러지지 않게 잘 잡고 있어야 되는데 발 뒤로 빼야 되거든요. 발 뒤로 런지 자세 하려고 뒤로 빼다 보면 사람들의 무게중심 구, 어, 기어코 잡아놓은 자세가 발 뒤로 빼면서 중심이 뒤로 쏠려요. 쏠리지 않게 그대로 상체를 앞으로 숙여지면서 발만 뒤로 빼주시면 돼요. 몸이 흔들리지 않으시면 이 자세 하는, 잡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엉덩이 자극을 백 퍼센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어, 이 상태에서 그냥 간단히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이거 사, 살짝만 깔짝깔짝만 돼도 엉덩이 자극은 백 퍼센트.
음. 음.
해보실까요?
저도 깔짝깔짝만 하겠습니다.
아, 아, 깔짝, 아, 진짜로 깔짝깔짝만.
<laughs> 네. 그럼 자, 다시 처음부터 여기서 뒤꿈치 먼저 하고 만들, 잠깐만.
네. 그렇죠. 아, 많이 안 벌려도 돼요. 어, 어. 그냥 일자가 되게끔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오케이. 만들고 그 다음에 살짝 숙여주고, 맞나요?
네, 손 내려주시고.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 다리를 뒤로 빼야 되나요?
어. 아니요, 아니요. 무게 중심 왼쪽으로 다 이동시켜야 돼요. 그래, 어, 그렇죠.
어, 다.
근데 무게 중심 가운데 축이 먼저 움직여야 돼서 엉덩이, 골반 먼저 이동.
네. 네. 이렇게요?
그렇죠.
아, 근데 이렇게만 해도 힙에 느낌이 많이 오네요.
어, 아, 근데 이거는 백 퍼센트 느끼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 상태에서, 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가 살짝 숙여지면서 오른발을 뒤로 살짝 빼세요.
<laughs> 여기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네. 뒤로 이렇게요?
됐어요. 네, 뒤로 쏠리면 안 돼요.
네, 네.
어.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어, 잠깐만요.
뭐냐면, 어?
근데 너무 떨리는데요? 너무, 너무 떨리는데? <laughs> 너무 떨리는데?
아직 덜 느꼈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살짝 깔짝만, 살짝 앉아주고 일어나주고, 앉아주고 일어나주고.
네. 어.
근데 여기서 잘 들어봐요. 잘 보세요. 지금 이교행 씨, 이교행 선수, 이교행 선수 봐봐요. 뒷발 발가락에 힘 들어가죠?
네.
그렇죠? 뒷발 발가락에 힘 안 들어가게 하려면 바짝 세워봐요.
이렇게?
어, 그럼 더 강하게 힘 들어가요.
아, 그쵸.
어, 그렇지?
여기 체중이 완벽히 다 실리니까.
네, 완벽하게 다 실려요. 이 상태에서 이제 깔,
예. 이거 모르겠어요. 이게 카메라 어떻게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지금 떨리고 있거든요?
거기서
<laughs> 내가 봤을 때 이렇게 등척성 운동만 해도 될 것 같아.
어, 등척성 운동, 이거는 근력, 어, 아예 근력이 없는 사람들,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 이, 이거 어, 앉았다 일어났다 살짝만, 살짝만.
어, 이거 너무, 시- 너무 힘든데? 못할 것 같은데?
그냥, 그냥 좀만 움직여, 좀만 움직여.
<laughs> 잠깐만.
어, 좀만 움직여. 그리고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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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날 것 같아.
아, 근데 이건 진짜로 성인 남자분들 똑같이 여성분들이랑 같이 운동을 시켜도 똑같이 이렇게 힘들어 하세요. 정말로.
음.
그래서 맨몸 운동으로 운동을 해서 절대 근육을 못 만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시-, 있는 분들 되게 많은데, 맨몸 운동으로도 충분히 몸 만들 수 있어요. 그거는 내가 내 몸 자체 스스로가 무게 중심을 이동함으로써 내 몸에 대한 장력을 더 강하게 주, 주면서 트레이닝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맨몸으로도 충분히 운동하실 수가 있고 근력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제가 지금 두 가지 운동을 체험해보고서 느낀 건 뭐냐면은, 아, 스쿼트보다 이 런지가 짱이에요.
이게 물론 저도 이 방식으로 해서 등척성 운동하는데 약간 달라요. 형님이 하는 거는 저희는 어쨌든 간에 체중을 그래도 뒷다리에 조금 싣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완벽히 한 다리에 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게 또 이제 뭐 스플릿 스쿼트나 이런 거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야. 완전히 달라요. 진짜 이게 아 이게 되게 뭐라 표현하기가 되게 애매하긴 하는데 형님이 그걸 잘 잡으셔. 그 완벽한 그 무게중심을 여기 이동을 시켜서 이 다리 하나에만 너무 그러니까 밸런스 자체를 어느 정도 맞춰주시기 때문에 생각보다 위험하지도 않고 그리고 완벽히 여기 실리기 때문에 힙에 대한 이 느낌부터 해갖고서 이제 앞에 허벅지, 햄스트링부터 해갖고서 약간 좀 고루고루 주면서 안정성은 도모하는 것 같은데 힙에 훨씬 더 부하가 많이 걸려.
그럼요.
이게 아 그래서 형님이 예전에 그 이론적인 것도 좋긴 한데 이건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 이래서 좀 그런 다른 것 같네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왜냐면은 어, 이 얼핏 보기에는 그냥 하던 런지 같아. 근데 해보니까 미묘한 그 무게중심의 이동으로 인해 갖고서 걸리는 그 힙에 대한 부하가 달라요. 왜냐면 이거는 교과서에도 안 나와 있어. 이 원리에 대해서는.
그렇죠.
어 이거는 확실히 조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영상 어떻게 보면 돌려보시면서 그냥 몇 번만 해보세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그 자세 만들어 놓고 한 삼십 초만 버텨봐도 어 이거다.
음.
오케이. 삼십 초 버티는 거 몇 세트 하고 나서 이것만 해도 웬만한 분들은
그렇죠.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본 운동 들어가기 전에도 이렇게 맨몸으로 운동을 해주신 상태에서 운동을 해서, 하셨을 때 어, 힙에 강한 자극을 더 느끼실 수가 있어요. 많은 뭐 힙 운동 동작들을 알고 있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알려줘도 되지만 그 전에 이런 기능적으로 어, 준비된 자세 이런 걸 먼저 여러분들이 알고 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하체 운동을 응용을 해서 하신다고 하면은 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느끼, 어, 느끼면서 해왔던 그런 자극과는 조금 더 확연히 다른 그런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거는 갑자기 든 생각인데 형님이 알려주신 이 런지나 스쿼트로 인해 갖고서 먼저 준비 운동을 해서 조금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근활성화를 시켜놓고 어떻게 보면 웜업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그러고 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hip abduction machine이나 익스텐션 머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자극 훨씬 더 잘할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맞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이미, 근데 해보셔서 아, 아시겠지만, 맨몸 운동이지만 이걸 삼 세트 했었을 때 그날 운동은 끝나는 거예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처음, 처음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 동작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강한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다음날 일어났을 때, 어? 어, 왜 이렇게 허리가 뻐근하지? 엉덩이가 뻐근하지? 이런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아, 형님 좋은 팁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건 절, 어, 어디 가서 절대 발설하지 않았어요.
<laughs>
정말 이거는 제 노하우를 오픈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형님.
어.
<laughs>